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씨이오 홀릭홀릭 연정쌤입니다. 오늘은 첫 브이로그 시작이에요. 오늘 좀 약간 단발머리로 한번 변신을 한번 해볼게요. 단발머리 가발을 쓰고 오늘 한번 일하는 장면까지 한번 해서 직원들의 반응까지 한번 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발을 찾다 보니까 제일 유명한 핑크에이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로드 매장에 있길래 찾아왔거든요. 그 핑크에이지 매장에서 한번 변신 한번 해볼까요? 가시죠. 저는 그냥 여기서 쓰고서는 바로 갈 건데.
아, 그러면 이 색깔로 구매하시고 바로 시작해드릴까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바로, 네네네네.
네.
이걸로 오늘 한번 변신해 보도록 할게요.
스트레이트용 추천드리고 에센스도 정전기 방지용이세요. 이렇게 두 개는 당장 필요하실 거예요.
아,
플라스틱 빗 이런 빗 있잖아요. 이런 빗으로 빗어주시면 더 엉킬 수가 있어서 무조건 철심 빗.
네네네네. 아, 아,
그리고 에센스도 수분으로 돼 있어가지고 네, 떡 안 지고 그냥 정전기 방지용이어서 두 개 사용하시면서 사용 기간 유지해주시면 되세요.
아,
플라스틱 빗으로 쓰실 때 더 엉킬 수가 있는 게 마찰 생기잖아요. 더 정전기 일어날 수도 있고.
아. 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냥 일반 샴푸랑 나와 있는 거랑 뭐가 다른 거예요?
네. 네. 얘는 그냥 불순물이나 냄새만 간단하게 제거해주려고 만든 전용 제품이고요. 저희가 사람이 쓰는 제품 화학성분 들어가 있잖아요.
음, 아,
겉에, 코-, 겉에 있는 코팅이 다 벗겨지세요.
아, 그래서 이제 거칠어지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사용 기간도 많이 짧아지실 수가 있고요.
음,
잘못하시면 바로 못 쓰실 수도 있어요.
음. 십 년 만에, 십이 년 정도 만에 단발머리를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laughs> 떨리네요.
골고루 한 세 번 정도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빗질도 그 다음에 골고루 잘 빗어주시면 되세요.
음.
이거 쓰기 전에 가발망을 착용하셔야 되세요.
되게 부끄럽네요, 과정이. <laughs>
네, 똑딱이가 이렇게 네 개 있어요.
네네.
이게 고객님 망에다가만 하셔도 되고 고객님 머리랑 망이랑 같이 찝으셔도 상관없으세요.
음,
기장 기신 분들은 다 이러세요.
네.
그래서
그래도 일단 두통약 사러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괜찮으세요?
어, 네, 느낌 괜찮은데 그러면은 여기서 스타일링을 하면은 어떤 게 달라져요?
간단하게 앞머리는 살짝 이렇게 푹 넣어드리고요.
음.
그리고 나 제품이 C컬 제품이어서 다른 곳은 손을 안 대셔도 될 거예요, 굳이.
어, 어, 어색해.
네.
어, 어, 약간 되게 모르겠어. <laughs> 뭔가 되게 보면 손님들이 이 핑크에이지 가발을 많이 가져오는데 이게 되게 약간 고데기를 하면은 고데기도 안 먹고,
응. 고데기 안. 응. 드라이 하실 때는 따뜻한 바람으로 먼저 씌워준 다음에 그다음 찬 바람으로 살짝 해주면 돼요.
어, 어,
고데기는 왜 안 되냐면 얘네가 가발이 감오다 보니까 녹아버려요. 너무 큰 열로. 고데기는 한 백십 도? 백 도? 백 도?
또?
네, 백 도. 뜸을 좀 많이 줘요.
아, 약하게 해서 뜸을 뭐 스프레이나 이런 걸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네, 뜸을 많이 줘요. 그냥
스프레이.
그럼 팔아야죠.
아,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쓰시면은 가발 걸이에다가 걸어주시고요. 자주 안 쓰시면은 상자 안에다가 보관을 해주셔야 되는데 대신에 빼고 나서 똑딱 있잖아요.
아, 네네네.
다 닦고 에센스 골고루 뿌려주시고 빗질 해주신 다음에 그 가발 안에 망 있잖아요. 그거를 싸서 안에다 보관을 해주시면서 네, 냅두시면 되세요.
유튜브를 위해서. <laughs> 네, 어떡하지? 저거 살까?
아, 그럼 사는 김에 한번 확 사자 그냥. 온 김에.
어, 그러니까. 네, 핑크에이지 체험을 끝냈는데요. 아, 저 아직까지는 단발머리가 어색한데 <laughs> 일단 샵으로 가서 같이 일하는 친구들의 반응을 한번 보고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샵에 도착했고요. <laughs> 이제 들어가서 친구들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laughs> 반, 반응 좀 보여줘, 빨리.
너무 충격적이야. <laughs> 외국인인 줄 알았어.
<laughs> 어, 나 택시 아저씨가 나보고 외국인이냐고 물어봤어. 외국인, 어.
그래, 외국인인 줄 알았어.
<laughs> 근데 그렇게 충격적이야?
빨리 벗어요.
아!
못 알아봤어요.
많이 이상해? 많이 이상해? <laughs> 이상한가 봐. 나 이제 적응이 됐는데. 어? 하면 안 될 거란 것 같아.
대박. 와, 뭐예요?
사회생활을 잘해. 이게 진정한 사회생활이지. 원장이 귀엽대잖아. 이 가발 쓴 모습을 보고도.
어, 되게 근데 가발 안 같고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아, 진짜?
생각보다.
너만 그래. 지금.
너만 지금 자연스럽다 그래.
잠이 덜 깼나 봐요.
<laughs> 오늘은 외국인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아, 오늘 이렇게 핑크에이지 체험 끝냈는데요. 오늘 산 구매한 걸로 또 다음 영상은 또 한번 찍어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